빨리 빨리. 아, 이 새끼 4.4예요. 안돼 안돼. 자, 오토헤븐이네요. Let's go. 자, 이 새끼들 어딨어? 스프린트네요. 열받게. 네, 여기까지만. 빨리 잡은 것 같아요. 그쵸? 노리개 꼈어도 됐을 듯. 망할 게임. 그거 못 망했네. 내가 배그에서 어? 루문이 어서오세요. 호재. 배그 2000시간 한 사람이라고. 얘 어디 갔어? 루문님 너스 잘하시지 않나? 요렇게 호재 좀 꺼주겠습니다. 이 새끼들 말이야. 어딨어? 와, 요걸 안 내리네요. 잘하네. 요렇게 해서 거리를 호재.
<laughs> 뭐해, 뭐해? 호재 만들어놓고 게임 안 하죠. 애들 정신 없죠? 이렇게 요렇게 말이죠. 요렇게 침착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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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잡을 수 있다 이 말이야. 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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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원감 지금 빨리 발전기 빨라요 지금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다 이 말이야. 발전기가 너무 빨라. 돌아갈게요, 돌아갈게요. 여기 있다. tunneling 가는 게 맞겠죠 이거는. 왜냐면 발전기가 빠르기 때문에. 요렇게 말이지. 하나, 둘, 천천히. 셋, 넷, 다섯. 지금 잡으면은 tunneling 할 수 있어요. 공속도 5stack 쌓였고요. 요렇게 말이죠. 갈고리 걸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저쪽 거 가서 까마귀 날랐죠. 여기 있다는 뜻이고, 저쪽. 그리고 이거 가지 말고 정신 나갔죠. 아이고, 오케이. 어우, 저기 집착자기 때문에 요렇게만 때려주는 거 너무 좋고요. 당당 깜짝 상자까지 흐름 너무 좋고요. 장전하고 돌아가서 레베카 죽여주면 따봉인가요? 따봉이네요. 괜찮아요. 캠핑 안 하면 되니까요. 자, 저쪽 거 가주는 척 해볼게요. 많이 까였고 이쯤 되면 구할 수밖에 없죠. 3, 2, 1 구했고 가서 레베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발자국 없죠? 어디로 뺐어? 어디로 뺐어? 일로 뺐네요. 잠깐만요. 레베카를 놓쳤어요. 뭐 하는 거야? 이 원감으로 발전 견제 바로 해줄게요. 이 친구 원감.
치료했죠. 요거 안 터졌네. 요것보다 많이 돈 게 있다는 거예요, 선생님들. 저 두 개 중에 하나겠죠. 저걸 가능성 큽니다. 맞죠? 총을 안 쏘면 바로 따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. 총 좀 쏘죠. 총 잘 쏩니다, 제가. 자, 안쪽에 구석에 걸어줄게요, 그냥. 열받으니까요. 국민을 위하여 썼나요? 자, 원값 4번 이쁘게 매겼죠. 요거 터진 것 같고. 그렇죠. 그럼 다시 견제할 주권은 저거. 저쪽 돌았네요. 안타깝게도. 마음이 안 좋아요, 제가 지금. 이거 뭐야? 이거 발자국 아니야? 아, 이거 발자국인 줄 알았어. 자, 레베카 막걸리고요. 레베카 발견했죠? 보셨죠, 여러분들? 여기서 말이죠. 짧았어요. 탕탕! 레베카 쫓아주면은 게임이 조금 수월하게 풀릴 것 같아요. 데드 이지 잘 봤고요. 공속 8stack이기 때문에 프로 갔는데 예상했는데요. 판치 맞았고. 아, 나봐! 요렇게 하면 어떡할 건데. 자, 빨리 깜상. 솔직히 어디 알려줘요, 님들. 어디야? 뭐야? 제일 많이 돈 거 뭐야? 저거 끝에? 오케이. 저거. 아야, 해봐! 하지마! 하지마! 아이고, 씨. 야, 꺼져, 꺼져.
아, 잘하네 쟤. 깜짝 상자 좀 까줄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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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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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 아, 망할 게임. 아, 오. 이거 뒤에 있었다고? 내가 깐 거 지금 뒤에? 아, 에임 좋았는데? 야, 에임이 이렇게 좋아도 안 됩니까? All kill이? 아, 의욕을 잃었어. 까불지 마! 아, 아깝다 이거. 다음! 예! 우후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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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출구 안돼. 안돼 안돼. 기어나가는 거 안되지. 절대 안되지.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. 아, 너부터 너부터. 안돼. 절대 안돼. 절대 안돼. 절대 안돼. 야, 빨리. 야, 왜 이렇게 멀어요? 왜 이렇게 멀어요? 왜 이렇게 멀어요? 왜 이렇게 멀어요? 빨리 빨리. 야, 이 새끼 4.4예요. 안돼 안돼. 빨리 빨리 빨리. 씨. 이런 씨부렐 빨리. 저 새끼 나가잖아. 이씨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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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, 제가 욕했나요? 죄송합니다. 아, 이 자식이 이게, 자식이, 자식이, 자식이 임마. 오. 아, 힘들어. 아, 올킬 했습니다. 오. 자, 재밌었습니다.